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 위층에서 불이 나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전번 시간에도 아파트에서 불이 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파탄이 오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 주로 불이 훨훨 붙으면 아주 대박이라든지 재물꿈, 모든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좋은 꿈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피난을 간다는 것은 그 재난, 그러니까 경제적인 파탄으로 인해서 모두가 연결고리가 되죠. 왜냐하면 아파트는 전부 연결돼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뿐 아니고 뭐 국가적으로 경제가 위난을 당할 때 모든 사람들이 연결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위층에서 불이 났기 때문에 위층에서 불이 났는데 밑에 사람들이 전부 다 피난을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봤을 때 상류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중류 이상 상류층이 경제적인 어, 아주 어, 피난을 가는, 그러니까 상류층이 그 피난을 갈 정도면 어떻습니까? 위에는 이미 절단이 나고 밑에 하류, 중층, 그 다음에 하층에 있는 사람들은 경제적인 파탄이 굉장히 자기에게 피부로 닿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돈이 있는 사람들이 돈을 풀어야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 되는데 돈 자체가 말라버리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그 밑에 사람이 더 돈의 그 갈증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상위층에서 불이 난다는 것은 여기서는 세종시에 있는 그 거주하는 사람이 꿈이기 때문에 세종시라는 것은 우리나라 그 가장 지금은 중심 행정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 기관에서 어떤 경제적인 어떤 정책이 뭐 실패를 했다든지 안 그러면 부분적으로 아주 위난, 그러니까 지금 한일 관계라든지 안 그러면 우리 중국과의 관계, 미국과의 관계, 북한과의 관계 때문에 경제가 굉장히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상층에서 아파트 위에서 불이 난다는 것은 경제적인 굉장히 고통을 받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피난을 간다는 것은, 그러나 상층에서는 피난을 가는 것이 하층에서 피난을 간다는 자체가 전파가 되기 때문에 점점 밑으로 경제가 위에서부터 벌써 그 내려오기 때문에 꿈은 미래를 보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점점 어떤 경제적인 손실이 아래로 전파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